궁금러들, 우리 진짜 솔직하게 양심 고백해보자. 진짜 솔직하게 피부 관리하는 거 너무 귀찮지 않아? 뭐 피부 보습 챙겨줘야 되지, 영양도 채워줘야 되지, 미백 케어도 해야 되지, 거기다가 피부 유수분 밸런스까지 좀 망가지면 트러블 생기니까 그것도 챙겨줘야 되지. 너무 번거롭잖아. 진짜 다들 공감하지? 그래서 내가 고민을 하던 중에 이런 좀 귀차니즘이 있는 궁금러들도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진짜 괜찮은 아이템을 발견한 게 있어서 그걸 바로 소개를 해줄게. 짠! 파뮤의 듀얼 에센스 까멜리아 제품이야. 이 브랜드 자체가 되게 안전한 성분을 기반으로 하고 워낙 제품력이나 성분이 탁월해서 해외에서 먼저 인정을 받았대. 그래서 이 에센스 같으면은 일단은 피부에 수분과 영양을 같이 주기 때문에 이 유수분 밸런스를 케어해 줄 뿐만 아니라 여기에 미백까지 도와준대. 이게 정말 한 번에 유수분에다 미백까지 케어해주는 게 맞나 되게 궁금해가지고 성분 자세히 봤거든? 근데 우선은 동백 워터가 많이 들어가 있더라고. 동백꽃은 수분력도 좋고 영양이 굉장히 풍부한데 항산화 능력도 있어서 건강하면서도 탄탄한 피부로 가꾸는 걸 도와준다고 해. 그리고 일단 피부 친화력이 좋은 성분이기 때문에 피부에 좋은 성분이 굉장히 빠르게 흡수가 되거든? 그만큼 즉각적으로 수분과 활력이 보충이 된다고 해. 게다가 여기 안에 들어있는 각종 식물성 오일이 피부에 영양을 공급하면서 항산화 효과까지 준다고 하더라고. 그리고 일단 식약처에서 미백 성분으로 고시한 성분들이 들어있다고 하더라. 그리고 내가 진짜 이거 쓰면서 너무 좋게 봤던 건 뭐냐면은 이 에센스가 자연 유래 성분 100%로 만들어졌다는 거야. 그러니까 굉장히 안심하면서 <laughs> 사용을 할 수가 있겠지? 그리고 일단 뚜껑 열잖아? 그럼 진짜 귀차니즘 궁금러들이 정말 좋아할 만한 기능이 또 숨겨져 있어. 그게 뭐냐면 바로 보여줄게. 짠! 펌프형이야. 그러니까 이게 좀 귀찮게 손으로 덜거나 뭐 스포이드로 짜거나 그럴 필요 없이 굉장히 좀 위생적이면서 간편하게 칙칙 뿌리기만 하면 된다는 거지. 내가 한번 뿌려볼게. 나는 우선은 이런 오일층이랑 에센스층 나눠진 미스트 진짜 많이 사용해봤거든? 근데 이게 정말 좋았던 게 보통 그렇게 나눠지게 나온 제품들은 조금 안 좋은 게 분사력이 조금 안 좋아. 근데 이거는 진짜 분사력이 안개 분사처럼 돼. 되게 미세한 안개 입자거든?
이게 특수 펌프로 제작이 돼서 이게 진짜 피부에 자극 없이 수분과 영양을 보충해주는데 진짜 뿌릴 때 이렇게 촥촥촥 자극 주면서 뿌려지는 거 있거든? 근데 그렇지가 않고 진짜 말 그대로 미스트, 안개 그런 느낌으로 샤라라락 이렇게 뿌려져. 그리고 분사력이 너무 그렇게 곱다 보니까 지금처럼 이렇게 풀 메이크업한 위에도 그냥 미스트로 되게 많이 뿌릴 수가 있어. 내가 지금 메이크업이 되게 두꺼운 상태거든? 그냥 이 위에도 그냥 이렇게 뿌려도 뭐 물방울이 진다거나 갑자기 막 칙 나온다거나 그런 느낌이 없고 진짜 부드럽게 뿌려져. 나는 이거 파우치에도 넣고 다니지만 욕실에다가도 아예 그냥 항시 대기해 놓거든? 왜냐면 나는 다 씻고 수건으로 닦는 순간 이걸 뿌려. 향이 진짜 장난 아니야. 되게 뭔가 달달 여성스러운 여리여리한 향이 나면서도 인위적인 그런 느낌이 드는 향이 아니거든? 그래서 되게 은은한 꽃향기가 욕실을 가득 채워줘서 뭐 욕실뿐만 아니라 어디서 뿌려도 굉장히 힐링하는 기분이 드는 제품이거든? 근데 솔직히 이런 미스트 같은 경우에는 그 뿌릴 때만 즉시 되게 유연해지지 사실 되게 금방 건조해지잖아. 그래서 찐 귀차니즘이신 분들은 어차피 건조해질 거 뭐 그냥 안 뿌리고 버티지 않아? 근데 이거는 진짜 금방 건조해질까 봐 걱정을 하지 않아도 돼. 왜냐면 여기 지금 보다시피 오일층이 있잖아. 이 오일층이 25, 수분층이 75로 이루어져 있거든? 이게 왜 중요하고 왜 좋냐면 피부 유수분 밸런스에 최적화된 비율이라고 하더라고. 그러니까 시중에 나온 미스트들보다 보습층의 비율이 높은 편이다 보니까 그만큼 촉촉함이 굉장히 오래 가겠지? 피부의 수분은 촉촉하게 유지를 해주면서도 끈적이지도 않고 그리고 되게 은은한 광채 마무리까지 돌아서 진짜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 궁금러들 진짜 피부 관리하기 너무너무 귀찮지? 이 파뮤의 듀얼 에센스 카밀리아로 피부의 수분과 영양을 같이 공급해서 유수분 밸런스 케어뿐만 아니라 미백까지 한 번에 관리해보는 걸 추천을 할게. 언제 어디서나 건조할 때 진짜 너무 간단하게 흔들고 샥샥샥 뿌려주면 되니까 되게 위생적이면서도 예쁜 피부 유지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러면 건강하고 깨끗한 피부로 가꿔보자, 여러분들. 안녕! 와, 촬영한다고 하루 종일 조명 아래 있었더니 엄청 건조하네.
너무 촉촉하다. 궁금러들, 지금 내 피부 봐봐. 엄청 광채가 차르륵 생기지 않았어? 나 지금 내 피부 너무 예쁘게 <laughs> 마음에 드는데? 어? 아, 그나저나 지금 뭐 뿌린 거냐고? 내가 바로 소개해줄게. 바로 파뮤의 듀얼 에센스 카멜리아야. 아, 왜 에센스를 미스트처럼 뿌렸냐고? 이거는 에센스와 미스트 둘 다 사용이 가능하거든. 이게 사실 미스트라고 하면은 얼굴에 뿌렸을 때만 잠깐 촉촉하고 금방 건조해지는 제품들이 꽤 있잖아. 그래서 미스트 뿌리는 거를 좀 망설이는 그런 궁금러들도 있지. 근데 이거는 그런 걱정을 하지 않아도 돼. 수분층이랑 오일층의 비율이 75대 25로 보습층의 비율이 높은 편이거든. 그래서 이렇게 평소에 미스트로 사용할 뿐만 아니라 스킨케어용 에센스로도 사용할 수 있는 거래. 지금 내 피부 봐봐. 에센스 겸용인데도 메이크업 진짜 하나도 안 밀렸지? 그리고 이렇게 만져보잖아? 끈적끈적하지가 않아. 하나도 안 끈적거려. 그리고 그거 알지? 이제 피부에 유수분 밸런스라는 게 있는데 이게 밸런스가 무너지면 피부 트러블이 올라오기 쉬운 거. 이 수분층 75대 오일층 25가 피부 유수분 밸런스에 최적화된 비율이래. 그러니 건강한 피부 관리를 위해서 꾸준히 뿌려주면 정말 좋겠지? 근데 이게 아무리 기능이 좋다고 해도 성분 자체가 안 좋으면 쓰기 찝찝하잖아. 내 피부에 바르는 건데 아무거나 막 바르면 안 되잖아. 그래서 미리 성분을 좀 내가 꼼꼼하게 살펴봤거든? 피부에 수분을 채워주는 까멜리아 워터가 들어가 있대. 근데 왜 하필 이 성분이 들어가 있냐면 피부 친화력이 좋아서 흡수가 정말 빠르다고 해. 그러니까 즉각적으로 수분을 보충을 해주고 진정을 해준다는 얘기겠지? 게다가 각종 식물성 오일이 피부에 영양을 주고 항산화 효과까지 준대. 매끈한 피부를 만드는 데 도와준다는 거지. 그리고 식약처에서 미백 기능성으로 고시한 성분들이 들어가 있대. 자, 그야말로 이 에센스 하나로 수분과 영양 공급, 그리고 미백 케어까지 한 번에 할 수 있다는 거지. 게다가 각종 식물성 성분이랑 식약처 고시 원료들이 들어가 있으니까 정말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겠지? 이게 펌프 형태라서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정말 마음에 들거든? 이렇게 막 다른 제품들은 손에 덜어내고 막 스포이드로 찍어내고 이러잖아. 근데 이거는 그럴 필요 없이 이 펌프로 바로 칙칙 얼굴에 뿌리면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집에서뿐만 아니라 외출할 때도 그냥 건조할 때마다 가방에서 꺼내서 칙칙 이렇게 뿌려만 줘도 정말 정말 좋을 것 같아. 특히 요즘같이 환절기나 건조한 계절에 정말 필요할 것 같더라고.
그리고 내가 이거 아까 전에 에센스로도 사용할 수 있다고 했잖아. 마침 내가 지금 스케줄이 다 끝나가지고 이제 이 갑갑한 메이크업을 지우려고 하거든. 얼른 메이크업 지우고 와서 에센스로 사용을 해볼게. 잠깐만 기다려줘. 짠! 내가 궁금러들 보여주려고 얼른 피부 메이크업 지우고 와봤거든. 지금 딱 토너로 피부결만 정돈하고 온 상태거든? 이제 이 상태에서 에센스 한번 발라볼게. 사용 방법은 미스트 뿌릴 때랑 똑같아. 이 오일층이랑 수분층이 잘 섞이도록 흔들어 준 다음에 얼굴에서 한 20cm 정도 떨어진 곳에서 눈 감고 샤샤샤샥 이렇게 부드럽게 뿌려주면 되거든? 어때? 진짜 피부 광채 미쳤지? 그리고 진짜 생기 돌면서 뭔가 피부가 더 쫀쫀해진 것 같고 되게 부드러운 느낌이랑 좀 피부가 한 번에 유연해진 것 같은 느낌이 동시에 들거든? 그리고 내가 이걸 정말 꾸준히 사용하면서 느낀 게 오일이랑 수분이 같이 블렌딩 돼 있는 포뮬러인데도 흡수가 엄청 빨라. 그리고 딱 흡수됐을 때 전혀 끈적이는 느낌도 없어. 그리고 내가 이거 아까 전에 좀 뿌릴 때 그 포뮬러 봤지? 진짜 너무너무 미세하게 안개 분사로 뭉침 없이 골고루 퍼지거든? 그래서 나같이 메이크업 하고 나서 많이 건조한 사람들도 사용하기 너무 좋고 전체적으로 이 뿌려지는 느낌도 너무너무 좋아. 그리고 여러분들이 또 화면으로는 안 느껴지는 부분도 설명해주고 싶은데 향이 진짜 좋다? 이게 플로럴 향이거든? 근데 자스민 향이랑 로즈 향이랑 같이 블렌딩이 돼서 나. 근데 뿌리는 순간 진짜 이게 뿌리는 장소뿐만 아니라 내 몸 전체에 뭔가 이 은은하게 꽃향기가 퍼져서 기분이 진짜 순식간에 되게 좋아져. 아마 궁금러들도 집에 돌아와서 딱 세안하고 이거 이렇게 착착착 뿌려주고 나면은 되게 뭔가 힐링하는 느낌? 뭔가 스파 와서 탁 쉬고 있는 느낌? 그런 느낌이 들걸? 이게 바로 파뮤가 지향하는 플라워 테라피래. 근데 인공향료가 들어가면 안 좋은 거 아니냐고 의심을 할 수 있어. 그치? 이게 향이 좋으면은 좀 의심스러울 수 있는데 이게 안에 인공향료가 아니라 천연 에센셜 오일이 들어간 거라고 하더라고. 그래서 나도 처음에 향이 너무 좋아가지고 이거 향료 되게 많이 들어간 거 아니야 했는데 안심해도 된다고 하더라고.
피부에 무너진 유수분 밸런스를 바로잡고 싶은 궁금러들, 생기 있고 활력 넘치는 피부를 원하는 궁금러들, 너무 건조해서 수분과 영양 공급이 동시에 필요한 궁금러들, 이 파뮤의 듀얼 에센스 카멜리아를 추천을 할게. 어떨 땐 에센스로 또 어떨 때는 미스트로 피부에 칙칙 뿌려만 주면 바로 건강하고 광채나는 피부로 거듭날 수 있을 거야. 그럼 안녕!